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부터 기본 티셔츠 도식화 들어가기 전에 도식화의 기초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한번 하고 넘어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도식화는 우선 정답이 없어요. 사람마다 회사마다 그리는 방법이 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우선 저랑 같이 도식화를 배울 때는 제 방법에 맞춰서 진행을 해주되 이제 배우고 나서 나중에 회사를 가거나 학교에서 과제를 할 때 교수님이나 이제 선임, 실장님 스타일에 맞춰서 도식화를 수정해서 쓸 줄 아는 능력을 키우게 되면 됩니다. 우선 이 파일을 보면은 여기 맨 왼쪽 위부터 A4의 6분의 1 정도 되는 사이즈로 이 사이즈를 유지해서 도식화를 그려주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나중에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도 마찬가지고 작업 제시서 같은 거를 작성을 할 때도 도식화가 생각보다 그렇게 큰 사이즈로 들어가지 않아요. 보통 요 정도 사이즈, 또 이거보다 더 작게 들어갈 때도 있어요. 그래서 애초에 시작을 할 때 A4의 6분의 1 정도 되는 사이즈로 도식화를 그려주면 좋다는 거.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보면은 제가 이렇게 선의 두께를 지정을 해놨어요. 아웃라인은 1.5포인트. 아웃라인이라는 거는 이 그림의 가장 외곽선을 생각을 하면 돼요. 이 도식화를 스티커로 만들었을 때 떨어져야 되는 부분. 그러면 그림의 가장 바깥 부분이 되겠죠. 이 선의 두께를 1.5포인트. 우측의 획 옆에 있는 요 선 두께 바꾸는 곳에서 설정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안쪽에 들어가는 모든 봉제선, 실선은 0.5포인트, 스티치도 0.25포인트, 뒤판 음영이라는 거는 앞뒤판을 구분하는 면적을 생각을 하면 돼요. 이 부분을 검정색으로 칠을 한 다음에 불투명도를 20%로 주면 돼요. 불투명도도 우측 획 아래에 있어요. 앞판 주름 표현. 주름 표현이라는 거는 이제 약간 요런 그림자 같은 효과. 이런 애들은 불투명도를 10%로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주의사항을 보면 꼭 아웃라인을 전체적으로 따고 내부 선들을 그려주는 것, 면을 따로따로 그려준 뒤 겹치지 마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여기 아래에 제가 그려둔 것처럼 그림의 외곽선을 다 딴 다음에 그 다음에 안쪽에 들어가는 선들을 그려주고 데칼코마니 하는 것처럼 반사를 해주는 거예요. 도식화 그릴 때 이렇게 그릴 수도 있어요. 몸판을 그린 다음에 이렇게 소매도 면으로 쌓아 올리고 카라도 면으로 쌓아 올리고 이렇게 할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이 방법은 사실 그렇게 추천하지 않는 방법이에요. 틀린 거는 아니지만 일단 도식화를 수정하는 게 좀 어려워져요. 우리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도식화는 예뻐 보이려고 그리는 그림이 아니라 설계 도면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이제 건물을 만들 때 우리가 건축 도면이 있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옷에 대한 설계 도면이고 생산을 하는 과정에서 도식화가 수도 없이 수정에 들어가거든요. 그럴 때 수정을 쉽게 할 수 있도록 그린 도식화가 좀 잘 그린 도식화라고 저는 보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이 방법으로 그리면 실루엣도 예쁘게 표현할 수 없을 뿐더러 수정이 좀 어려워진다는 거. 이해됐죠? 그 다음에 이제 소매가 옆선과 붙지 않게 살짝 안으로 구부린 O자 모양이라 되어 있어요. 이제 와키는 일본어인데 옆선을 보통 와키라고 표현을 하고 앞으로 도식화 수업을 들으면서 제가 공제 실무 용어를 조금씩 공유를 해주긴 할 거예요. 근데 좀 일본어가 많거든요. 너무 이거를 억지로 외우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회사를 다니면서 자동으로 배우게 되는 부분이 있고 지금 아무리 외우려고 해도 외워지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옆선 이렇게 불러도 상관없어요. 우리 말을 쓰는 게 더 좋겠죠, 당연히. 그래서 안으로 구부린 O자 모양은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차렷 자세를 그려달라는 뜻이에요. 이것도 정답은 없지만 소매 부리랑 밑단 이 부분은 가급적이면 떨어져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과도한 주름 표현하지 말기. 그래서 이제 오른쪽에 다른 분이 그려둔 도식화인데 수강생 중에 한 명이 그린 거거든요. 되게 잘 그렸어요. 이 도식화도 못 그렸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좀 제 기준에서 아쉬운 점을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테두리를 안쪽을 다 바깥쪽을 다 그린 다음에 내부 선을 추가해달라고 했는데 이 선을 그린 다음에 뒷목을 얘로 이렇게 막았거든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얘처럼 아웃라인을 다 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안쪽에 들어가는 앞목, 넥라인을 그려주는 게 더 좋다는 거. 그 다음에 소매는 굳이 이렇게 뒷판이 안 보여도 돼요. 이렇게 그려도 되긴 하지만 아래로 내려가게 이렇게 표현해줘도 상관없다는 거. 그 다음에 소매랑 몸판이 붙으면 안 된다 했었죠. 이런 기본 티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소매가 두껍다든지 몸판이 오버사이즈라든지 소매랑 몸판에 디테일이 많은 옷이라든지 할 때는 얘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 실루엣도 파악이 안 될 뿐더러 어떤 디테일을 구체적으로 갖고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요런 주름 표현도 조금 과해요. 물론 이런 옷에서는 그냥 약간 자연스럽게 주름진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긴 한데, 만약에 얘가 몸판 이런 데도 막 허리에 셔링이 들어가 있어. 우리 요즘 그런 옷 많이 나오죠, 여성복에. 근데 그런 옷에도 소매에 이런 주름 표현을 해버리면은 충분히 팔꿈치에도 셔링이 들어가는 건가? 라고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과도한 주름 표현은 아직은 하지 않는 게 좋다는 거. 지금 처음 배우는 단계에서는 가장 심플하게 도식화를 그리는 게 중요하고, 이제 배우다가 내가 도식화를 잘 그리게 됐어요. 그럴 때는 약간의 이런 주름 표현을 해줘도 괜찮아요. 이해됐나요? 그러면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티셔츠 수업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